네?
네, 죄송합니다.
자, 27번 한번 봅시다. 이거는 뭐 등비급수 문제지 않을까. 맞지?
네.
자, 그러면 첫째 항과 공비를 찾으면 되는데 뭐 첫째 항을 일단 먼저 찾아오겠습니다. 일단 그림이 만들어진 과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빡세게 하셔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뭡니까? 이 길이의 반땅 맞지?
네.
그 다음 여기가 45도가 되게끔 잡는데요.
네.
그럼 일반 삼각형이 아니지? 아, 미안. 직각삼각형이 아니지?
네.
직각 이등변이면 얼마나 좋겠노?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야.
네.
그러면 지금 알 수 있는 길이를 생각해 보면 요 봐. 여기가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3, 여기가 4. 그럼 여기가 5인 것 맞습니까?
네.
아, 그러면 요 길이 넓이를 찾겠다? 아, 그럼 넓이가 이거에서 이걸 빼는 걸 수도 있겠다 생각도 하셔야 되고, 아니면 이 삼각형 넓이를 찾기 위해서는 이 삼각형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빡세게 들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러면 이렇게 보자. 요거를 알파라고 했을 때, 요 각을 알파라고 했을 때 알파에 대한 삼각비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요가 알파잖아.
네.
억각이든 뭐든.
네.
맞지? 그러면 알파에 대한 삼각비 다 나오잖아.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네.
자, 그 다음 요 길이만 찾으면 끝인 것 같은데 맞지? 일단 이걸로 이 마주보는 각이 뭐야? 45도지?
네.
아, 그럼 사인 법칙 한번 써보자.
네.
사인 법칙. 아, 그러면 이 길이가 나와 있네. 다른 길이는 모르네. 맞지?
네.
그러면은 어떤 게 낫노? 이게 나을란가? 그냥 이게 나을란가? 잘 봐봐. 여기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 여기를 알파라고 합시다. 여기를 베타라고 합시다.
네.
그러면 알파 빼기 베타가 뭐다?
45도.
45도죠?
네.
그럼 이걸로 삼각비 한번 써봅시다. 덧셈 정리 한번 써봅시다.
네.
알겠니? 여기 길이가 지금 3이잖아요. 여기 길이를 지금 모르잖아요. 맞죠?
네.
여기를 잠시만 P라고 두고.
네.
그러면 탄젠트 한번 써봅시다.
네.
탄젠트 덧셈 정리. 탄젠트 알파 빼기 베타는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탄젠트 알파 빼기 탄젠트 베타가 되겠죠.
네.
그럼 얘는 1 플러스 탄젠트 알파는 3분의 4지요. 이렇게 바로 보면 됩니다.
네.
그 다음 탄젠트 베타는 3분의 P죠.
그 다음 3분의 4 빼기 3분의 p죠?
네.
그럼 분모 분자에 9를 곱합니다. 그럼 9 플러스 4p 요놈 분의 12 빼기 3p, 그게 탄젠트 45와 같더라. 그러면 12 빼기 3p는 9 빼기 4p, 7p는 3이다. 그럼 p는 7분의 3이다. 아, 선생님 사인 법칙 쓸 줄 알았거든. 얘는 그러면 이게 되겠네요. 이해가요?
네.
그러면 이제 넓이 찾을 수 있죠. 요거를 뭐든 간에 뭐 상관없죠. 이거를 뭐 이 각에 대한 삼각비 알고 있으니까. 맞나요?
네.
그러면 요 부분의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요변 7분의 25 곱하기 요변 5 곱하기 그 다음 사인 요놈 아이가.
네.
사인 요놈은 5분의 3 맞지?
네.
확실히 이해됐나?
네.
그래서 이거 이거 해서 14분의 75 이게 첫 번째 항이다 라고 하면 틀리겠지?
네.
몇 배?
두 배.
2배. 7분의 75 이게 첫째 항이다. 그 다음 공비 찾는 거. 공비 찾는 건 크게 어려워 보이지 않는데 이 문제를 읽어보면 요게 2대 3이 되게끔, 그러면 여기를 2K, 여기를 3K로 잡아버리면 되잖아.
네.
이해 갔다?
네.
그럼 보통 도형이 나오면 닮음을 쓴다고 했죠.
네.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뭐다?
닮음.
닮았다.
네.
그러면 요 작은 삼각형, 이 작은 삼각형의 밑변 3K 대 큰 삼각형의 밑변 6은 작은 삼각형의 뭐?
네.
높이 이거잖아.
네.
이 길이 뭔데 어떻게 구하는데?
빼요.
정확하게 좀 얘기해 줄래?
4 빼기.
4에서 2K를 빼면 되는 거.
네.
4 빼기 2K 대 큰 거 4. 이해 갔나?
네.
그럼 24 빼기 12K는 12K, K는 1이네. 그러면 우리는 공비를 찾는데 닮은 비가 필요하지 그 길이비가, 닮은 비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요 길이가 3이었거든. 4였거든. 여기가 2K잖아. 그러면 2대 K가 공비지. 2대 1이 공비지. K가 1이니까.
네.
우린 넓이를 찾는 거니까 넓이 비는 4대 1이죠.
네.
그래서 1 빼기 공비가 4분의 1이니까 바로 등비급수 쓰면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잖아.
네.
그럼 분모 분자에 4를 곱하기, 27을 곱하기, 28을 곱하기 맞지? 28 빼기 7 분의 75 곱하기 4.
네.
그리고 21이니까 3으로 약분하면 7, 25. 그래서 7분의 100. 이게 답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이거 풀어봤어?
아니요.
한번 봅시다. 자, 이거 같이 봅시다. 지름이잖아요. 맞죠?
네.
중요하죠. 그럼 지름이다라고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뭐가 떠올라? 이 도형에서 지름이다라고 하면 AB가?
사인이요.
왜 저럴까 진짜 정말.
직각. 네.
이거 직각이지?
네.
그럼 이거는 요 넓이를 세타로 표현해라는 문제 아닙니까?
네.
그러면 모든 알 수 있는 길이, 각 이런 것들을 세타로 표현해줘. 그럼 방금 우리 도형 문제들이랑 삼각함수에 나온 도형 문제랑 크게 뭐가 다르겠습니까? 지금 여기 길이가 2라고 처음 주어졌거든요.
네.
그러면 한 변을 알고 한 각을 아는 직각삼각형 찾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 길이가 2 코사인 세타로 표현이 될 거고 여기 길이는 2 사인 세타라고 표현이 되겠죠.
네.
그렇다라고 하면 요 길이를 찾을 수 있는 이렇게 할까? 여기가 또 세타 아닙니까?
아, 네. 네.
맞죠? 그럼 여기는 또 내가 아는 직각삼각형 찾아지지.
네.
그러면 요거를 이용해서 요거 찾고 싶어. 그럼 뭐 써야 되겠어?
코사인.
코사인은 2 사인 세타 분의 이거 h랄게요. PH요. 그럼 따라서 PH의 길이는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되는 거고 요 길이 찾고 싶어요. 그러면 사인 쓰는 거죠.
네.
사인 세타는 2 사인 세타 분의 BH요. 그럼 따라서 또 BH의 길이는 2 사인 제곱 세타 된 거지.
네.
이 길이를 왜 찾았는지 파악하고 하셨어야 되죠. 왜 찾아야 됐었어?
넓이.
넓이, 밑변과 높이 관계잖아. 맞지?
네.
그러면 이게 밑변 2분의 1 곱하기 밑변 요 길이의 2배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 다음 높이 요거 2 사인 제곱 세타. 그럼 결론적으로 4 사인 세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이게 S 세타가 된단 말이야.
네.
그거를 integral 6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까지 이거를 해달랍니다. 그러면 얘는요 어떻게 적분을 하죠?
지원.
그러니까 치환 어떻게 할 건데?
코사인.
코사인을 t로 치환할까? 다 까먹었나 보네. 네가 코사인을 t로 치환하려고 하는 순간 그게 머릿속으로 미분해봐야지. 그럼 사인이 튀어나올 거고 그 사인을 얘가 다 없애주나?
네.
아니요.
그 사인이 얘를 없애주나?
아니요.
아니잖아. 코사인으로 잡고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풀리긴 풀려요. 얘가 s 곱하기 1 빼기 c제곱이니까. 아, 맞죠? 이해 갔나요?
네.
요 놈이 이렇게 바뀌니까. 근데 현명하게 가자. 이런 형태는 경험이 중요한 거야. 적분 같은 경우는. 사인을 t로 잡아야 얘 t로 표현이 가능하지.
네.
그러면 사인을 t로 치환했을 때 그걸 미분하면 코사인 t, 아, 코사인 세타. 그럼 코사인 세타 얘가 없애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아, 네.
이해 가요?
네.
그래서 사인 세타를 t로 치환했습니다. 그럼 일단 중요한 건 범위지요.
네.
이건 지금 세타의 범위. 근데 우린 t의 범위로 바꿔야 되니까 6분의 파이를 대입하게 되면 2분의 1이 될 것이고 3분의 파이를 대입하게 되면 2분의 루트 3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선 보상을 하러 가죠. d세타를 dt로 바꾸기. 양변에다가 d세타분의 d를 명령합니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d세타분의 dt가 되는 거고 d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1 dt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4t 세제곱 코사인 세타 곱하기 그 다음 d세타 대신에 코사인 세타분의 1 dt를 대입해서 날려주는 거죠. 그럼 얘 적분은 어렵지 않네요. T 4제곱 2분의 1부터 2분의 루트 3. 그냥 문제 자체가 실수를 하게끔 만드는 과정이네요, 이거는. 자, 2분의 루트 3을 두 번 곱하면 뭡니까?
4분의 3.
4분의 3이지. 그걸 또 두 번 곱하면 되잖아. 어떻게 나눠서 하는지 알겠나?
네.
그 다음 빼기 2분의 1 두 번 네 번 곱하면 되죠, 이거는 그냥. 그래서 16분의 9 빼기 1, 16분의 8. 이해 가셨습니까?
네.